그거를 무당들이 자기네도 잘 모르잖아. 사기칩니다, 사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벌어요.
네, 선생님, 이번 주제는 요즘 들어서 무속 선생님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거든요.
예, 너무 많아요.
무당이 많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선생님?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네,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를 찍고 있지만 유튜브의 영향입니다. 너무 화려한 모습으로 법당도 화려하게 해서 자기 가시용으로 유튜브를 많이들 찍으셨을 겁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정말 무당이 돼야 될 사람이 돼야 되는데 유튜브 찍고 광고를 내고 이렇게 하면서 이게 왜곡이 된 겁니다. 그리고 정말 무당으로 가야 될 사람은 따로 있는데 조금만 아프고 몸이 좀 안 낫고 약발이 잘 안 듣고 그러면 조상이 감겨서 그렇다 치면 조상을 보내야 됩니다.
받들이는 게 아니고 보내야 된다.
보내야 돼요. 조상은 반드시 보내야 됩니다.
네.
근데 그 조상을 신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너도 나도 신. 조상은 조상이고 신은 신입니다. 근데 조상 때문에 아프다고 해서 조상을 받들어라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선생님, 그러면 조상 때문에 아프면 대체적으로 어떻게 아픈가요, 선생님?
배도 아프고 많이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코피를 펑펑 쏟아내기도 하고 병원에 가면 병명 자체가 안 나옵니다.
하, 다 그렇다더라고요.
상세불명 안 나아요. 안 낫는데 어떤 시기가 되면 그게 또 괜찮아집니다. 또. 근데 나이가 먹어서 아프신 분들, 죽을 만큼 아파서 신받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 조상을 감고 있으니까 아픈 거예요.
네.
그 조상은 분명히 구슬에서 보내야 됩니다.
굿을 보낸다는 건 천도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천도지요. 조상 구슬에서 잘 보내야 인간도 안 아픈데 그거를 무당들이 자기네도 잘 모르잖아.
네.
그렇다 보니까 신이 왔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신이 왔다 표현해서 너는 신굿 해야 돼. 그렇다 보니까 보내야 될 조상을 못 보내고 그 조상을 신으로 받드는 겁니다, 지금.
천도, 그러니까 신굿과 천도를 구분을 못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신다는 거죠?
예, 많죠. 돈을 따라가는 지금 시대이기 때문에 보내야 될 조상을 신굿으로 돌려보내는 거야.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화려한 모습이 영상에 많이 보여지잖아요.
화량. 네.
그래서 뭐 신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일반인, 나도 무당이 되고 싶다고 하시는 일반인 되게 많더라고요.
예, 많아요.
그런 분들이 선생님한테 와서 저 무당 되게 해주세요 하면은 선생님 안 하셔도 원하면 할 수가 있나요?
저는 안 합니다. 딴 데 가서 알겠죠. 원래는 원한다고 해서 할 수가 없는데 그냥 한다는 거는 사기예요. 편하게 먹고 사는 것 같으니까. 진짜 무당길을 가야 될 사람들은 안 한다고 거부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이 길이 무서운 걸 알아서.
그러면 일반인이 만약에 <clears throat> 무속 선생님들을 통해 무당이 되면 잘 불리나요?
네. 순간적으로 불릴 수는 있어요. 누구라도 갖다 심으면 되니까.
허주는 길면 3년, 짧으면 3개월.
그러니까 일반인이 모시는 신은 허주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렇죠. 문을 열어놓을 테니까 들어와서 살려주세요 하면 뭐 지나가는 객기라도 다 붙습니다.
허주를 모셔도 이게 신당을 차릴 수 있는 거군요, 선생님.
그냥 자기가 그냥 차리는 사람도 봤습니다.
아, 신내림도 안 받았는데?
네.
<laughs> 아, 그런 사람들이, 아,
사기칩니다, 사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벌어요.
사기치려고 맘먹으면 정말 끝도 없으니까요, 선생님.
네네. 네. 그래서 지금 무당들이 넘쳐나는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 무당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신을 받기 위해 뭐 준비하시는 뭐 애동의 길을 가시려는 분들에게 뭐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선생님?
일단은 내 자신부터 먼저 압니다. 이미 어릴 때부터 무당길을 가야 될 사람들은 뭔지는 모르지만 다 알아요.
네.
그리고 죽을 만큼 힘들어서 죽기 싫어서 절대 그런 식으로 무당길 가면 안 됩니다. 죽을 각오하고 가야 되는 게 무당길입니다. 일반적인 무당은 그냥 그냥 하는 무당, 그리고 정말 신명의 제자로서 무당길 가야 되는 사람은 분명히 다릅니다. 굉장한 노력과 고통과 시련과 그런 거를 다 이겨내야 신에서 먹고 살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죽을 각오하고 가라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만약에 뭐 허주든 진짜 자기 조상의 신을 모시던 모신단 말이에요.
네.
일반인은 이제 금방 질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한쪽에서 신고 내리면 한쪽에서는 법당을 치우는 굿을 하고 그런 현실이랍니다. 그렇게라도 하면 다행인데 그냥 자기 손으로 갖다 버린답니다. 돈 되겠다 싶어서 자기 멋대로 받아놓고 없앨 때는 그냥 없앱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맛이 갑니다. <laughs> 정신이 온전하지 못하겠죠.
맛이 간다는 건 사람, 네.
누구라도 불러다 놨으니까.
퇴성굿을 통해서 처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선생님.
네. 그렇죠. 그게 안 될 때 정말 정신적으로 무당 생활을 했을 때보다 더 힘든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도 봤습니다.
뭐 또, 네. 주제가 무당이 많은 이유로 제가 질문을 드렸는데 정말 많은 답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또 다음 영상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